안녕 친구들, 작은 슥슥이에요. 자, 오늘은 예쁜 튤립을 같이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 텐데요. 향기는 나지 않아요. <laughs> 그렇지만 짠! 이렇게 <clears throat> 종이로, 색종이로 이렇게 예쁜 꽃과 꽃잎, 줄기까지 색종이 2장으로 이렇게 만들 수가 있답니다. 너무 예쁘죠? 자, 오늘은 예쁜 입체 튤립을 같이 한번 접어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 이렇게 두고요. 자, 먼저 튤립, 꽃잎, 자, 이 꽃을 만들 색종이 한 장과 줄기와 이 잎을 만들 색종이 한 장, 이렇게 딱 2장 준비해 주시고요. 이걸 붙여야 돼요. 붙이는 작업이 있기 때문에. 자, 기본적인 <clears throat> 풀가위 칼을 준비할게요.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자, 이제 한번 준비물을 준비해 주시고요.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가 다 된 걸로 생각을 하고 먼저 꽃부터 한번 접어보도록 할게요. 자, 다 함께 시작해 볼까요? 자, 색종이를 먼저 뒤집어서 엑스맨이 되도록 접어주세요. 이렇게 정사각형이라면 여기 이렇게 이쪽을 이렇게 맞추면 양 끝이 똑바로 맞춰지겠죠? 이렇게 한번 접고요. 반대쪽으로도 쓱쓱쓱 접어주세요. 자, 이번에는 열십자 모양으로 반을 접어주세요. <clears throat> 다시 펴서 이번에는 세로로 다시 반을 접으세요. 이렇게 쓱쓱쓱. 자, 접었어요. 여기 너무 복잡하니까 하나는 옆으로 치워두고. 자, 이제 방석 접기를 시작하겠습니다. 방석 접기를 가운데로 <clears throat> 아, 목이 자꾸 메이네요. 네 꼭지점을 가운데로 이렇게 모아주세요.
자, 세 번째. 아! 찢어졌어. 어떡해. 자, 괜찮아요. 그냥 두고요. 자, 우리 친구들은 천천히 해서 색종이를 찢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 보수. 자, 됐어요. 자, 이제 이거를 그대로 이렇게 삼각형이 되도록 접으세요. 여기 좀 구겨지긴 하지만 <clears throat> 잡았죠? 자, 그리고 한쪽을 이렇게 벌려서, 자, 여기 그대로 얘를 이렇게 옆으로 벌려서 이렇게 접어주고요. 자, 뒤쪽으로 넘겨서 뒤쪽도 여기 가운데에 여기 손을 대고 엄지손가락을 대고 있고 얘를 오른쪽 얘를 벌려줘요. 이렇게 벌려줘. 벌려서 표시선에 따라서 이렇게 접어줘요. 자, 네모가 되도록. 자, 여기 벌려지는 갈라지는 부분이 있죠? 여기는 갈라지는 부분이 아니에요. 자, 이 부분을 위쪽으로 두고, 자, 여기가 꽃잎이에요. 자, 그러니까 꽃잎이 약간 요렇게 삼각형 모양으로 튤립이 생겼잖아요. 여기를 접어주는데 일자로 접으면 안 되겠죠? 살짝 가운데 선에 맞춰주는데 약간 비스듬하게 얘를 이렇게 가운데로 올리지 말고 살짝 밑으로 이렇게 접어주면 옆으로 살짝 퍼지겠죠? 이렇게. 가운데는 아니에요. 가운데는 여기가 가운데죠. 가운데 조금 밑에 이렇게 접어줬어요. 자, 왼쪽도 오른쪽 선에 맞춰서 이렇게 아래로 살짝 내려주면서 접어줘요. 이렇게 약간 이렇게 비스듬하게. 자, 뒤로 넘겨서 뒤쪽도 앞쪽과 같게 모양이 맞춰줘요. 이렇게. 이렇게.
다 접은 곳은 눌러주고 <clears throat> 이번에는 자, 위쪽을 접어줬다면 이제는 아래쪽을 맞춰서 얘를 일단 이렇게 한번 접고 뒤쪽도 이렇게 접어서 얘가 보이지 않도록 이렇게 접었어요. 그 상태에서 그대로 아래쪽으로 이렇게 <clears throat> 반까지는 아니고요. 반까지는 아니고 이렇게 접어줘요. 3분의 1 정도? 3등분 했을 때 한 개 정도 이렇게 접어줍니다. 자, 뒤쪽에도 같은 모양으로 접어주세요. 이제 여기가 두꺼워져서 오, 꾹꾹 눌러야 돼 친구들. 많이 두꺼워졌죠? 아까 접은 거에 비해서 여기가 몇 겹이 돼 있는 부분이라서 자, 이렇게 눌러주고 손톱으로 이렇게 쓱쓱 쓱쓱 눌러주세요. 자, 이제 꽃이 다 준비가 되었는데요. 가위를 사용해서 이 끝부분 있죠? 지금 막혀져 있는 부분은 조금만 잘라줄 거예요. 너무 많이 잘라도 안 돼요, 친구들. 조금만. 자, 이 정도? 정말 작게 잘랐죠? 조금만 잘라주고 여기를 이렇게 벌려볼게요. 손을 넣어서 옆쪽을 펴줘요. 이렇게. 이렇게. 바람이 들어가듯이 짠! 이런 모양이 됐어. 안에 구멍 나 있는 거 보이죠? 여기. 여기. <clears throat> 이렇게 하고 여기를 이렇게 말아줄 건데 우리 친구들 이쑤시개가 있으면 이쑤시개로 이렇게 말아줘도 되고요. 더 간단하고 작은 슥슥이가 처음부터 준비하라는 얘기를 안 했기 때문에 그냥 손으로 이렇게 말아줄게요. 자, 그냥 여기 끝부분을 한번 이렇게 접어서 이렇게 말아주면 돼요. 이렇게. 그리고 왔다 갔다 몇 번만 왔다 갔다 해주면 이렇게 말리죠. 자, 이쪽도 손톱으로 먼저 끝부분을 이렇게 해서 이렇게 말아줘요. 자, 조금 어렵다 <clears throat> 싶은 친구들은 면봉이나 이쑤시개를 이렇게 가져와서 이렇게 살살 말아주면 더 쉬워요. 이렇게 금방 될 거예요. 이렇게. 자, 친구들 이쑤시개를 미리 준비하지 못했기 때문에 이렇게 손으로 같이 말아줄게요. 이렇게 말아주고, 그죠? 자, 마지막도 이렇게 말아줘요. 그리고 여기는 바람을 넣어주듯이 이렇게 해주고, 일단 꽃이 이렇게 완성됐어요. 꽃은 여기 두고요. 꽃은 일단 여기 두고, 자, 잎을 만들게요. 줄기랑 초록색 색종이를 반을 이렇게 해서 반을 잘라줍니다. 칼이나 가위를 사용해서 싹둑 잘라주고요. 이렇게 두 장이 됐죠? 먼저 줄기 기둥을 만들게요. 이 부분을 살살 말아줘요. 자, 그리고 풀을 미리 준비해 놓고요. 풀 준비해 놓고 이 부분을 이렇게 말아주면서 가운데 한번 풀을 발라줘요. 이렇게. 짠! 기둥이 만들어졌죠? 일단 기둥 끝 부분을 좀 잘라줘요. 이렇게 3등분. 두 번, 가위집을 3번 내요. 내고 얘를 이렇게 뒤집어요. 이 반대쪽에 뒤편에 풀을 이렇게 발라줘요. 자, 풀 발라줬죠? 꽃잎을 그대로 꽃잎 안으로 넣어주는 거예요. 이렇게. 너무 끝까지 빼면 안 되고, 자, 이 부분을 이제 풀을 이렇게 붙여줘요. 안쪽을 보면서 가위로 붙도록. 자, 저 안에 붙었어요. 이렇게 짠! <clears throat> 일단 꽃이 완성됐고, 그 다음에 여기 잎을 한 개 만들어 줄 거예요. 색종이 반장을 두고 길게 한번 접어주세요. 가로로 쓱. 양쪽에 삼각형이 되도록 가운데 모아 접기를 이렇게 양쪽으로 해주세요. 이렇게 이쪽에도 쓱쓱, 여기도 쓱쓱 이렇게 접었죠? 이번에 한쪽을 다시 반을 접어요. 이렇게 반대쪽도 똑같이 이렇게 접고요. 여기가 이제 잎 모양이에요. 자, 한 번 더 접을게요. 좀 두꺼우니까 잘 안 접힐 수도 있는데, 자, 한 번 더 쓱쓱, 반대쪽도 쓱쓱쓱 접었어요. 자, 이제 이쪽도 한 번만 더 접어줄게요. 반으로 가운데로 이렇게 모아주세요. 이렇게 짠! 다 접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붙일 거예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그대로 붙이는 거예요. 자, 붙이고 요 뒤쪽을 살짝 뒤로 뒤로 이렇게 제껴줘요. 손으로 꾹꾹 눌러주면서 약간 뒤로 라운드가 생기도록 둥글게 뒤로 이렇게 말리도록 하고, 이제 풀로 이 부분을 붙여주는 거죠. 끝부분만. <clears throat> 처음엔 잘 안 붙는데 계속 누르고 있어야 돼요. 이렇게 해서 이 부분 여기다 붙일게요. 풀이 붙을 때까지 불어주고 이렇게 잡아줘야 되겠죠? 자, 이렇게 붙여줘요. 짠! 예쁜 튤립이 완성됐습니다.
자, 튤립꽃 어떤가요? 너무 간단하면서도 예쁘게 완성이 되죠, 친구들? 이렇게 세 가지를 접어야 된다는 조금 부담감은 있지만 접고 나면 너무 예뻐요. 자, 이렇게 해서 우리 친구들 유리병, 다이소에 가면 유리병 팔죠? 거기다가 이렇게 담아도 예쁘고요. 한 5송이, 4송이, 5송이를 접어서 중간에 그냥 리본만 딱 묶어서 부모님께 선물해도 참 좋을 것 같아요. 자, 오늘 튤립 접기 간단하게 같이 해봤는데요. 자, 다 접고 성공한 친구들 좋아요 클릭 클릭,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 유튜브에 구독, 알림 신청도 많이 부탁드립니다. 자, 오늘은 예쁜 꽃 튤립을 같이 접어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날게요. 안녕!